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 또 많이 애쓰셨는데 사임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교회가 건축을 하는 동안 여러모로 수고했고 많이 도와줬는데 아쉬움이 있습니다. 또 우리 목사님 앞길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, 이제 또 나이가 있고 또 나름대로 계획들이 있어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해 주셔서 앞으로도 좋은 모습으로 또 좋은 곳에서 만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, 이 시간 잠깐 나와서 인사 좀 할까요?
벌써 2년이 지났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저는 일단 목사이기 전에 이제 예배자인데 같이 여러분들과 같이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. 사실 참 많이 한쪽으로는 걱정도 됩니다. 제가 부목사 때 청년으로 있으면서 그 인연이 돼서 우리 교회까지 왔는데 아직 가정을 이루지 않았고 사실 또 이제 몸도 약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걱정이 되는데 또 제가 무조건 잡을 수 없어서 그냥 이렇게 놓기는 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해 주셔서 건강한 가운데 이렇게 사역에 또 길들이 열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본인이 많이 힘들 때 사실 우리 교회 왔거든요. 제가 이런 얘기해서 좀 우리 목사님한테 어떨지 모르지만 재작년에 아버님이 암으로 돌아가셨고 또 몇 달 후에 또 형이 또 암으로 이렇게 돌아가셔서 사실은 가족이 둘밖에 없었는데 그런 상태에서 많이 힘든 가운데서 저에게 왔는데 본인도 또 건강이 좀 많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 그래서 참 걱정이 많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정말 건강한 가운데 사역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또 많이 기도 부탁드립니다. 우리.